광물이 필요합니다.
아유.
광물이 부족합니다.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제 동료 과학자들이 아몬이 칼디르를 병력 수송 기지로 이용하고 있다는 걸 밝혀냈습니다.
음.
놈이 사용하는 차원호는 공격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 왕복선을 파괴해 그것들이 이곳을 떠나지 못하게 막아야 합니다.
대군주.
대군주를 생성해야 합니다.
중앙 차원호가 가동됐습니다. 아몬이 곧 왕복선을 이 차원호로 보낼 겁니다.
돈 모이는 게 어째 시원찮다.
대군주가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음. 일꾼 뽑아, 일꾼 뽑아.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열아홉 마리에서 잠깐 멈추고 군주 하나 뽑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쪽으로 찌그러져. 돌아가. 벙커 지어라. 응? 깜짝이야. 왜 걸리는 줄 알아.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응. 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깜짝이야.
점막 위에
두 마리 붙이고 두 마리 붙이고 하나 뽑고
적이 우리의 방어를 시험하고 싶어하는 것 같군.
대군주를 더 생성하십시오.
간단히 막아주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 테란 놈들은 고통이 뭔지 아무것도 모르지.
대군주를 생성해야 합니다.
오늘 제대로 한번 경험해봐라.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 아포칼리스크가 준비됐다.
일단은 끝.
계속하세요. 아이씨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대군주를 뽑을 돈은 없고
무슨 일이죠? 아, 예. 라자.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놀랄 건 없다. 그냥 일시적인 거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려. 적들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다.
아직 괜찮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진화 완료.
야, 미쳤네?
자, 내 자랑스러운 작품. <laughs> 알렉산더를 사용할 준비가 되었다.
미쳤네.
안 좋은 일인가요?
멀티 활성화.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주 목표가 발견됐습니다. 중앙 차원호로 향하는 왕복선들을 파괴해야 합니다.
감염의 힘은 강력하다.
아군이
왕복선들이 파괴됐습니다.
좋았어. 바로 이거야.
업그레이드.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우, 개 아픈데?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적이 우리 기지로 쳐들어오고 있다. 정신 바짝 차려.
뭐라 그래?
안 좋은 일인가요? 계속하세요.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수행할 수 없는 명령입니다. 변형 완료.
주위의 젤나가 성소가 아몬의 병력에 반응하고 있습니다. 성소를 연구하면 유용한 정보를 얻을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다만 고위 병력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아우, 렉 걸려. 렉 걸리면 안 되는데.
우리 연구선이 준비됐습니다.
뭔 일 있어요? 예, 예. 안 좋은 일인가요? 깜짝이야.
가스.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 기지가
차원로가 또 하나 가동되었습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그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좋아. 적이 달아나기 전에 쓰러뜨리자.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저거 내려오는 거 좀 막고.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우리 기지에 손님들이 몰려오고 있어. 인상이 썩 좋지는 않은데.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진화 완료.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녀석의 이름은 아포칼리스크라고 한다.
진화.
어우씨, 아마도 버스 놓칠 뻔했네.
잘 지켜봐.
필요한 데이터를 수집했습니다. 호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그런 초보적인 전략이라. 놈들에게 더 나은 전략을 기대했건만.
왕복선 편대가 격추됐습니다.
저들은 싸움 상대를 잘못 골랐다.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접근 중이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음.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왔다.
무슨 일이죠?
벙커 장성, 벙커 장성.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은폐 유닛. 아주 영리함. 탐지를 개시해라. 잘 들린다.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히페리온을 불러야겠어.
동맹이 진화 완료.
왕복선 편대 하나가 활성화된 차원호 쪽으로 이동하기
우리를 그냥 지나칠 수는 없을 것이다.
야, 히페리온 멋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왕복선을 모두 처리했습니다.
어딜 가시려고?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광물이 부족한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동맹이 전투 중.
적 공격이 감지됐다. 놈들은 지금 우리 기지로 오고 있어.
아포칼리스크 상성 준비 완료.
광,
와라 와라.
광물이 필요합니다. 동맹이
지금껏 준비해온 나의 새로운 작품을 소개하자. 즐길 준비가 되어.
연구선을 준비 중입니다. 이 기회를 헛되이 날려선 안 됩니다.
예, 대장. 안 좋은 일인가요?
대군주를 더 생산하십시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군주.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대군주가 더 필요합니다. 대군주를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차원로 두 개가 활성화된 것 같습니다. 다수의 왕복선 편대가 그리로 이동 중입니다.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여여여.
광물이 부족합니다.
다 쿨인데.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접근하고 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막는다. 막을 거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스캔이 끝났습니다.
오케이.
우리 과학계는 사령관님께 정말 큰 빚을 졌습니다.
잘했어. 목표를 잘 지켰다.
왕복선이 제거됐습니다, 사령관님.
놈들에게 탈출은 애초에 꿈도 꿀 수 없는 일이지.
벙커. 벙커 지어, 벙커 지어.
어, 저기는 왜 뜨는 거야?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전투 중입니다. 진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포칼리스크 상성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주 목표가 탐지되었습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활성화된 차원호를 향해 이동하고 있습니다.
목표가 도망치게 두어서는 안 된다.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핵공격?
대군주가 더 필요합니다.
핵공격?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광...
아무래도 히페리온을 불러야겠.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적의 공격이 시작될 것이다.
대군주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대군주가 더 필요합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자, 내 자랑스러운 작품.
아, 렉 걸려.
<laughs>
왕복선들이 모두 파괴된 걸 스캔으로 확인했습니다.
도망치는 적을 처치한다. 꽤 익숙한 느낌이야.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차원로가 하나 가동됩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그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시간이 얼마 없어. 어서 적을 처치하자고.
과 만났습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연구선이 준비를 마쳤습니다. 저 성소로 연구팀을 보냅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감염이 두 배면 힘도 두 배. 안 그래?
정신 똑바로 차려. 적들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다.
전투 중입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아, 렉 걸려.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진 동맹 전투 중.
왕복선 탈출을 저지했습니다.
여기까지였던 것 같.
좋아, 보너스까지 다 할 것 같아.
내 아포칼립스가 준비됐다.
아군이 적과
적들이 바로 우리를 공격할 것 같고. 지금껏 준비해온 나의 새로운 작품을 소개하지. 즐길 준비가 되었게. <laughs> 알렉산더가 출동할 준비를 마쳤다.
되고 있죠.
광물이 부족합니다.
무슨 일이죠? 예?
아몬이 차원호 세 개를 모두 가동했습니다. 서두르십시오, 사령관님. 왕복선을 막아야 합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스캔 완료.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이 아니었다면 저 친구들 모두 죽었을 겁니다.
목표가 안전하다. 잘했다, 특공대.
적이 우리 기지에 눈독을 들이고 있다. 알렉산더, 제라드가 이걸
안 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하나 탈출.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깼잖아, 깼잖아. 깼잖아.
히페리온이 오는 중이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지원군을 보내라, 당장!
진화 완.
죽어요.
아, 정말 귀중한 승리입니다. 왕복선을 모두 제거했습니다.
뭐 인사도 없이 나가네. 역시 스투코프는 짱이다. 어. 아, 근데 렉 걸려서 더 못하겠다. 음, 나쁘지 않아.